자, 위에 보시고 그 천들이 안 걸려 있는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. 천들이 안 걸려 있는지 한번 보시고 괜찮다고 하면 이렇게 정반대 두 개의 살대를 밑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네. 그래서 밑으로 당겨주시면 하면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12개의 제가 준비가 됐죠. 그리고 한번 빼고요. 설치를 하셨으면 풀어서 앞쪽으로 살짝 해주시면요. 이 옆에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닫으실 때 최대한 앞쪽으로 당겨서 하시면 공기가 좀 더 들어가서 끝까지 빛이 잘 들어가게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설치가 끝납니다. 자, 이제 커튼인데요. 한쪽 면을 보시면 여기 벨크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끝에가 벨크로 붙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가쪽으로 벨크로 해가지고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이 커튼의 길이는 2.5m. 그래서 이제 음향 촬영할 때 밑에까지 라이트 컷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건 지금 200W짜리 조명인데요. 제가 테스트한다고 200W짜리 켰지만 이쪽 100% 했을 때 이런 식의 촬영이 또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 이쪽으로 빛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반대편에 와서 영상 찍어주세요. 반대편은 빛이 라이트 컷이 되기 때문에 빛이 안 들어가게 됩니다. 예, 그리고 조명에 꽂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 조금 더 편하게 하려면 이런 책상 같은 곳이 있죠. 거기에 두고 설치하고 해체를 하면 좀 더 편합니다. 네, 해체를 할 때는 이제 지퍼를 열어주시면 편하거든요. 그래서 지퍼를 쭉 열어주시고, 그 다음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반대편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다 접히게 되어 있죠. 설치도 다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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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, 이렇게 하면 또 설치가 다 되고, 접으실 때는 여기를 누르시면 많은 힘이 들지 않고도 접을 수가 있습니다. 네. 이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눕히셔도 쉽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살짝 덥네요.